여러분, 우주에서 가장 빠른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빛이라고 대답하시겠죠? 하지만 빛이 가장 빠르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 심지어 빛보다 더 빠른 것처럼 보이는 존재까지 있다고요? 오늘은 우주에서 가장 빠른 것 top 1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0위는 태양의 분노, 태양 플레어에서 나온 고에너지 입자입니다. 태양 플레어는 태양 표면의 자기장이 갑자기 뒤틀리면서 폭발적으로 방출되는 현상인데요. 이때 방출되는 고에너지 입자는 엄청난 속도로 우주를 날아갑니다. 이 입자들은 빛의 속도에 가까운 80% 수준까지 가속될 수 있으며 지구까지 도달하면 인공위성과 통신 장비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또한 우주 비행사에게는 방사선 위험을 주기도 하죠. 흥미로운 점은 태양 플레어에서 튀어나온 입자가 지구 자기장과 상호작용하면서 오로라 같은 눈에 보이는 현상을 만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보는 아름다운 풍경을 만드는 오로라는 광속급으로 달려온 태양 입자들의 흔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과학자들은 태양 플레어를 연구하며 이 고에너지 입자가 우주선, 위성, 지구 자기권에 미치는 영향을 예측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입자들의 움직임과 속도를 분석하면 태양 활동을 미리 경고하고 우주기기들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주죠. 간단히 말해 태양 플레어 입자는 우주에서 가장 빠른 입자 중 하나이자 지구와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우주 총알인 셈입니다. 9위는 펄서 Z입니다. 펄서는 초신성 폭발 후 남은 중성자별이 매우 빠르게 회전하면서 강력한 자기장을 가지는 천체예요. 이 회전과 자기장이 만나면서 펄서의 극지방에서는 입자가 빛의 90% 속도로 뿜어져 나가는 제트가 형성됩니다. 이 제트는 단순한 입자 흐름이 아니라 우주 레이저 빔처럼 집중된 고속 입자 흐름입니다. 엄청난 에너지 덕분에 수천 광년 떨어진 곳에서도 감지할 수 있으며 우주 망원경으로 관측하면 깜빡이는 신호처럼 보이는데 이 깜빡임 덕분에 펄서는 우주 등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제트 입자들은 거의 다른 물질과 충돌하지 않고 우주 공간을 질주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펄서 제트는 우주에서 가장 일정하고 빠른 에너지 흐름 중 하나로 꼽히죠. 즉, 펄서 제트는 단순히 빠른 물질이 아니라 우주에서 빛과 중성자별의 힘이 만들어낸 강력한 고속 레이저 빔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주 물리학자들은 펄서 제트를 연구하며 자연의 극한 속도와 자기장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중요한 실험실로 삼고 있습니다. 8위는 블랙홀 Z입니다. 블랙홀 주변에는 강착 원반이라는 물질들이 빙글빙글 회전하는 디스크가 형성됩니다. 이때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과 자기장이 결합하면서 디스크 안의 일부 물질은 거대한 플라즈마 제트 형태로 블랙홀의 극지 방향으로 분출됩니다. 이 플라즈마 제트의 속도는 빛의 99% 이상에 달하며 상대성 이론 때문에 우리가 관측할 때는 빛보다 빨라 보이는 착시 현상까지 나타납니다.
블랙홀 제트는 단순히 빠른 물질 흐름이 아니라 은하 규모로 뻗어나가 주변 은하계 환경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 통로입니다. 실제로 일부 제트는 수만 광년에 걸쳐 뻗어있을 정도로 엄청난 스케일을 자랑하죠. 과학자들은 블랙홀 제트를 연구하며 블랙홀 주변의 극한 물리 환경, 상대성 이론적 효과, 자기장과 고에너지 입자 상호작용 등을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즉, 블랙홀 제트는 은하를 뒤흔드는 자연의 극한 실험실인 셈입니다. 7위는 감마선 폭발 제트입니다. 감마선 폭발은 우주에서 관측되는 가장 강력한 폭발 현상 중 하나로 몇 밀리초에서 수분 동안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원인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거대한 별이 초신성 폭발 후 블랙홀로 붕괴할 때 또는 중성자별 두 개가 충돌할 때입니다. 이 과정에서 형성되는 제트는 빛의 속도의 99% 이상에 달하며 우주 전체에 강력한 감마선을 쏘아 올립니다. 그 에너지는 상상을 초월해서 단 몇 초 만에 태양이 100억 년 동안 낼 전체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과 맞먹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제트가 우리 눈에 직접 보이지는 않지만 우주 망원경으로 관측했을 때 순간적으로 하늘에서 번쩍이는 섬광으로 포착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누군가 우주에서 레이저 포인터를 켠 것 같은 현상이죠. 감마선 폭발은 우주 진화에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근처 행성의 대기를 순식간에 벗겨내 생명을 멸종시킬 수도 있고 반대로 원소를 흩뿌려 새로운 별과 행성이 태어나는 데 기여하기도 합니다. 즉, 감마선 폭발 제트는 우주에서 가장 파괴적인 섬광이자 가장 빠른 물질 흐름 중 하나로 꼽히는 존재입니다. 6위는 우주의 유령 입자 중성미자입니다. 중성미자는 질량이 거의 없고 전자기력과도 거의 상호작용하지 않는 입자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통과할 때도 심지어 지구 전체를 통과할 때도 전혀 감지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에서는 매초 수십억 개의 중성미자가 끊임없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중성미자의 속도는 거의 빛에 근접하며 초신성 폭발, 태양 중심의 핵융합, 블랙홀 주변 등 극한 환경에서 생성됩니다. 특히 1987년에 관측된 초신성 폭발 때는 중성미자가 빛보다 먼저 지구에 도착해 천체 폭발의 신호를 가장 먼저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이 유령 같은 입자 덕분에 과학자들은 우주의 가장 깊은 곳, 태양 중심부, 초신성 내부까지 관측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얻습니다. 즉, 중성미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주의 비밀을 해독하는 광속급 탐정과도 같은 존재인 셈이죠. 흥미로운 점은 중성미자가 너무 빠르고 다른 물질과 거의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실험실에서 포획하기도 극도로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성미자를 연구하는 전 세계 과학자들은 지하 깊은 실험실과 극지 연구소를 활용해 빛보다 빠른 입자들을 추적하고 우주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5위는 우주선 Cosmic Rays입니다. Cosmic Rays는 주로 양성자와 전자, 헬륨 핵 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빛의 속도의 99.999%에 달하는 속도로 우주를 질주합니다.
이 우주선은 단순히 빠른 입자가 아니라 우주 공간의 에너지 운반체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지구에 도달하면 대기와 충돌하며 우주 방사선을 만들어내고 우주 탐사와 위성 운영, 항공기 비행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우주선이 지구 자기장과 상호작용할 때 오로라처럼 눈에 보이는 현상을 만들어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보는 하늘의 일부 자연 현상은 빛과 가까운 속도로 날아온 우주선의 흔적일 수도 있는 것이죠. 또 우주선 연구를 통해 과학자들은 초신성 폭발의 힘, 은하 자기장 구조, 극한 우주 환경에서 입자의 움직임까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주선은 빛에 근접한 속도로 날아다니는 자연의 에너지 총알이자 우주를 탐험하는 중요한 열쇠가 되는 존재입니다. 4위는 조금 특별한 존재, 양자 얽힘입니다. 양자 얽힘은 두 개의 입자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한쪽의 상태가 변하면 즉시 다른 쪽도 같은 방식으로 변화하는 현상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변화는 입자 간 거리가 아무리 멀어도 동시에 일어난다는 겁니다. 즉, 수광년 떨어진 입자 두 개가 마치 순간이동하듯이 연결되는 것이죠. 이 현상은 빛보다 빠른 정보 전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정보 자체가 전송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이를 빛보다 빠른 유령 같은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아인슈타인은 이를 spooky action at a distance, 즉 멀리서 일어나는 기묘한 작용이라고 표현했죠. 양자 얽힘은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을 넘어 양자 컴퓨터, 양자 통신, 암호화 기술 같은 혁신적 기술의 핵심 원리이기도 합니다. 즉, 우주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것은 입자 자체가 아니라 입자들 사이의 즉각적인 상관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양자 얽힘은 우주 속도 순위에서 입자 속도를 뛰어넘는 신비로운 현상으로 우리에게 우주가 얼마나 기묘하고 상상을 초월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공동 2위는 바로 빛과 중력파입니다. 먼저 빛은 잘 아시다시피 진공에서 29만 9,792km/s로 이동하며 모든 물리 법칙의 기준이 되는 절대 속도입니다. 우리가 보는 별빛, 태양빛, 은하의 섬광까지 모든 전자기파는 이 속도로 지구까지 날아옵니다. 그리고 중력파는 조금 다릅니다. 중력파는 시공간 자체의 파동으로 블랙홀이나 중성자별의 충돌 같은 거대한 질량 변화가 발생할 때 생성됩니다. 2015년 과학자들은 실험을 통해 처음으로 중력파를 직접 검출했죠. 중력파도 빛과 똑같은 속도로 전파되며 우주는 빛뿐만 아니라 이 보이지 않는 시공간의 물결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셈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빛은 물질이나 에너지를 운반하지만 중력파는 시공간 자체를 진동시키면서 정보를 전달합니다. 즉, 우리가 관측하는 사건은 빛과 중력파가 동시에 우리에게 도달하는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공동 2위는 우주 속도의 절대 기준이자 자연이 만들어낸 두 가지 극한 현상, 보이는 빛과 보이지 않는 시공간의 파동이 함께 차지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외의 1위는 바로 우주 팽창입니다. 우주 팽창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물체의 속도와는 다릅니다. 우주는 빅뱅 이후 지금까지 시공간 자체가 확장되는 과정에 있으며 멀리 있는 은하는 실제로 광속보다 빠르게 우리에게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은하 자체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공간 자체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초기 우주, 즉 인플레이션 시기에는 팽창 속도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순식간에 우주가 수십억 배로 커졌고 이때 일부 영역은 빛보다 훨씬 빠르게 멀어졌습니다. 현재도 먼 은하는 우리 관측 기준으로는 빛의 속도를 초과하여 멀어지고 있는데 이 때문에 빛조차 도달하지 못하는 영역이 존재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우주 팽창 덕분에 우리는 우주 마이크로파 배경 복사를 통해 빅뱅 초기 우주를 관측할 수 있습니다. 시공간이 계속 팽창하면서 먼 은하들은 점점 희미해지고 사라질 것이라는 사실은 우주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신비로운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우리 존재가 아주 잠시 빛 속도 범위 안에서 관측 가능한 영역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즉, 우주 팽창은 빛보다 빠른 존재이자 우주의 전체 구조와 시간, 공간을 정의하는 궁극적인 속도 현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코뿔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세요.